CLO 소프트웨어의 윈도우 구성과 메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 이쯤에서 질문이 있을 것 같은데요. 내가 CLO 소프트웨어를 실행하면 이렇게 열리는데 왜 강의 영상의 소프트웨어는 다르지 하는 질문이 생길 겁니다. 여러분이 CLO를 실행하면 이런 화면이 열릴 수도 있어요. 앞에서 설명했던 강의 영상과는 화면이 좀 달라 보이죠? 앞에서 설명한 초급 01강의 화면은 CLO 6.0 버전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CLO 6.2 버전까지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6.2 버전이 되면서 toolbar의 위치가 달라져서 학생들이 혼란스러워 할 수 있습니다. 또 앞으로도 계속 소프트웨어가 업그레이드 되면 인터페이스가 또 달라질 수도 있겠죠. 앞에서 설명할 때 toolbar가 여기 위쪽에 있으면 자리가 부족해서 일부 tool이 잘 보이지 않는 경우가 있다. 그래서 창의 크기를 조절해서 toolbar를 찾아서 사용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tool을 세로로 옮겨 놓은 것이 CLO 6.2의 인터페이스입니다. 3D 창의 toolbar는 왼쪽에, 2D 창의 toolbar는 오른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toolbar를 세로로 배치하니까 tool이 가려지지 않고 다 보이죠? 물론 CLO 6.2는 CLO 6.0보다 다양한 tool이 지원이 되고 있고 또 패딩 tool도 있습니다. 그래도 처음 배우는 학생들에게는 인터페이스의 차이가 더 크게 느껴질 것 같아서 이번에는 인터페이스만 변경하는 방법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toolbar 위치가 화면과 달라서 tool 위치를 찾기 어려워요 하는 학생도 분명히 있겠죠. 강의 영상하고 tool 위치가 다르면 사실 CLO에 익숙한 학생들은 문제가 없는데 처음 배우는 학생들은 tool 위치 찾느라고 당황을 할 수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toolbar 위치를 변경하면 됩니다. Toolbar 위치는 6.0 버전에서도 변경이 가능하고 6.2 버전에서도 변경이 가능하니까 본인이 원하는 toolbar 위치로 변경해서 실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메뉴 설정에서 사용자 설정을 실행합니다. 그럼 이런 사용자 설정 창이 열리는데요. 다른 건 가능하면 손대지 않도록 하고 사용자 인터페이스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3D toolbar가 지금 왼쪽, 2D toolbar가 오른쪽으로 되어 있죠.
그럼 이 toolbar의 위치만 바꿔주면 됩니다. 저는 3D toolbar를 위쪽으로 하고 2D toolbar도 위쪽으로 해볼게요. 그리고 닫기 누르면 창이 이렇게 바뀌어서 여러분에게 익숙한 toolbar가 위쪽에 있는 창이 열릴 겁니다. 자, 이런 상태로 실습을 하시면 되겠고요. 다시 toolbar가 좀 익숙해져서 나는 뭐 세로로 있는 게 다 보여서 좋다 할 때는 다시 사용자 설정에서 변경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해놓고도 많이 쓰더라고요. 3D 툴바를 오른쪽, 2D 툴바를 왼쪽 해서 toolbar를 중심에 이렇게 모아놓고 사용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아직 많이 익숙한 건 아니니까 강의 영상과 동일하게 하든지 아니면 원래 기본 세팅에 있는 대로 해서 양쪽 툴을 나눠 놓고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또 사용자 설정에서는 toolbar 위치만 변경을 하는 게 아니라 전체의 단위라든지 폰트, 그리고 선분의 색상, 이런 보기 메뉴들을 다 변경을 할 수 있는데요. 변경된 항목에 따라서는 리부팅을 해야만 적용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단위는 실습을 할 때는 가능하면 변경하지 않고 밀리미터로 작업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가끔은 취업 면접을 가서 CLO 테스트를 본다거나 아니면 다른 환경에서 CLO를 해야 되는, 출근을 해서 CLO를 해야 되는 케이스도 생길 수 있는데 기업에서는 인치로 해놓고 사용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익숙하지 않아서 곤란할 수 있으니까 이 사용자 설정에서 내가 익숙한 단위로 바꿔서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리고 너무 뭘 많이 손을 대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처음에 이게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난다, 이런 경우에는 초기화 버튼을 눌러서 원래 소프트웨어의 설정 상태로 초기화를 하는 방법도 추천합니다. 저는 지금 초기화할 것까지는 아니라서 닫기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학생들은 사실 디지털에 굉장히 익숙하기 때문에 toolbar 위치가 다른다고 해서 실습하는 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은 됩니다. 그래도 이 프로그램은 또 처음이니까 toolbar 위치가 실습 속도에 영향을 줄 수는 있겠죠. 그래서 앞으로 실습을 할 때는 본인이 편한 방식으로 toolbar를 조정해서 실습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